이 사도행전은 여러 가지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첫 번째 별명은 누가 행전입니다. 누가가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이방인이면서 의사로서 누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시면 왜 사도행전이 누가 행전인지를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데오빌로요, 이 데오빌로는 누가복음의 일 차 독자였죠. 내가 먼저 쓴 글, 이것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먼저 쓴 글이 있다는 것이죠. 그 먼저 쓴 글, 누가복음에는 무엇을 기록했냐면 예수님께서 행하시며, 이게 삶이죠. 예수님의 삶, 가르치시기를, 예수님의 말씀, 가르치심이죠. 그것의 시작부터 언제까지 예수님이 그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다시 만나셔서 가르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 거기까지를 내가 먼저 쓴 글, 누가복음에 먼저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누가복음에 이런 일들을 기록하고 나중에 이제 사도행전, 나중에 쓴 글이 사도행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나중에 쓴 글도 내가 지금 쓰기를 원합니다 라고 사도행전을 지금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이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후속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언제부터의 일을 기록했을까요? 바로 승천하신 날부터 그 이후에 펼쳐진 일들을 이제 사도행전에 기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더욱이요, 이 사도행전에는 이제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중심에 바울이 있었어요. 근데 이 바울에게 있었던 일들을 어떻게 누가가 잘 알았냐면, 누가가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같이 다녔어요. 그러면서 전도 여행에 바울만 다닌 거 아니잖아요. 바울의 전도단이 있었는데 그 전도단 안에 아픈 사람은 누가 치료해 줬을까요? 제가 답을 얘기해 드렸는데, 아픈 사람은 누가 치료해 줬을까요? 누가가. 아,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예, 누가가 치료를 해줬어요. 예, 사도행전은 그래서 예수님의 승천일부터 어, 있었던 이야기를 쭉 시작을 하는데, 예수님이 이제 이 사진에서처럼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승천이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세워지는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제자들은 관심이 아직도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있었던 것을 보게 돼요. 예수님이 단칼에 잘라버리세요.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스톱. 제자들아, 아직도 너희들 눈에 보이는 그 이스라엘의 회복을 지금 꿈꾸고 있느냐?
내가 그거 아니라고 했잖아. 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다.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했지 않느냐. 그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것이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그 권능을 받아서 이 예루살렘을 비롯하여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온 유대와 더 나아가서 사마리아와 더 나아가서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알려고 하십니까? 뭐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좋은 자리에 갈까? 어떻게 하면 내가 행복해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알기를 원하세요? 주님은 주님의 제자들이 알기를 원하는 것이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우리의 관심사에는 주님이 별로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주님이 관심 있는 것은 뭐냐? 우리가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을 받아서 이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에 예수님이 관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의 별명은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행전. 사도행전을 보면은요, 제자들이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요. 제자들이 각처에 흩어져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요. 또 여러 지역에 가서 교회가 없는 곳에 교회를 세워요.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처럼 귀신을 쫓아내게 만들어요. 병든 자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이 병든 자를 낫게 했듯이 제자들도 병든 자를 낫게 해요. 사도행전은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자들이 이러한 일들을 하는데 이러한 일들을 할 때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 누구의 힘으로 한 것이다? 성령의 힘으로 한 것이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요. 성령께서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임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보여줘요. 성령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성령과 함께 교회를 세우고, 성령과 함께 귀신을 쫓아내고, 성령과 함께 병든 자를 고쳐내고, 성령과 함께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을 살아내는 모습을 이 사도행전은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내 스스로의 힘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힘은 빼고 성령이 나의 모든 삶을 지배하도록 내어드리는 삶이 제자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저도 하루의 삶을 뒤돌아보면은요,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실 때도 있고 역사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자꾸 우리의 삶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는 삶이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성령님을 계속 인식을 해야 돼요. 성령님을 불러야 돼요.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어떻게 말해야 하나요? 성령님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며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하나요? 이렇게 계속해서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삶, 그것을 성경에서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그래서 자기 충만이 아니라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여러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니까? 사도행전에는요, 신약 성경에서 다른 신약 성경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성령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해요. 개역 개정 성경에서만 성령하고 검색을 해보면 오십 번이나 나와요. 사도행전은 무슨 행전이다? 성령 행전이다. 세 번째, 사도행전은 권능 행전이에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를 받고? 권능을 받고. 성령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시면 그 성령님이 제자들 안에 역사하는 것은 눈에 보여요. 왜냐하면 성령의 권능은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요. 이 권능이라는 말, 헬라어로 두나미스라고 그래요. 두나미스에서 다이나마이트라는 말이 나와요. 불 착 붙이면 칙 하다가 어떻게 해요? 뻥! 하고 터지잖아요. 그렇죠? 다이나마이트가 두나미스라는 이 권능이라는 말에서 유래를 해요. 두나미스는 권능, 능력, 또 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 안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힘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변화가 일어나요. 그런데 사도행전에서는 이 권능을 받은 제자들로 하여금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첫 번째, 교회가 변한다고 그래요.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냐면 부흥을 해요. 부흥. 성령의 권능이 제자들에게 임하면 교회가 부흥을 해요. 하늘향기교회가 부흥을 하고 있나요? 부흥을 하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그 성령의 힘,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이 밖으로 나타나는 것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부흥은 누구 책임이다? 목사님 책임이에요. 아니에요. 왜 저 혼자 책임지우려고 하세요? 교회의 부흥은요, 목사님 혼자 잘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사실 여러분이거든요. 우리가 다 교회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행할 때 우리를 통해서 교회의 변화가 나타나는데 교회의 부흥, 수적 부흥이 나타나요. 여러분 이 장 사십칠 절 여러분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구원받는 사람, 그러니까 신자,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날마다 늘어나는, 그리고 이 교회가 숫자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삶이 변화가 되는 모습이 사도행전에서 계속해서 그려주고 있어요. 이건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의 모습인데요. 사 장 사 절에서도 또 부흥의 모습이 일어나요. 사 장 사 절 읽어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남자의 수만 오천 명이면 여자나 어린아이들 엄청났겠죠. 이게 예루살렘 교회의 부흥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오 장 십사 절에서도요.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이게 큰 무리가 점점 점점 교회가 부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 육 장 칠 절에서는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는데 제사장의 무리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그래요. 제사장, 정말로 안 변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정말로 안 변하는 사람들까지 교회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 이 도에 복종아니라 그리스도의 도, 기독교에 복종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성령의 권능은요, 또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사도행전은 개인, 가정, 도시, 사회의 구조까지 변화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그 변화를 사도행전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소동이라는 말로 표현을 했어요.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시고 제자들이 각국 방언으로 말하니 예루살렘이 소동하니라 라는 말씀이 이 장 육 절에 나오고 있어요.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으로 감옥을 탈출하게 되니까 감옥이 소동하는 모습이 나왔다고 십이 장 십팔 절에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저 그리스의 데살로니가 교회도 소동하고 저 터키 서부의 에베소 교회도 소동하고 바울이 예루살렘에 다시 갔을 때에도 예루살렘 성이 소동하고, 이렇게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 곳에는 개인, 가정, 도시, 사회 전체가, 그 도시 전체가 소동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성령의 권능의 모습은요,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그래서 공동체에 들어가면요, 잠잠하지를 않았어요. 가는 곳마다 어둠의 커튼을 쫙 펼쳤어요. 여러분, 어두운 방에 들어가서 커튼이 탁 쳐져 있어서 깜깜한 방에 커튼을 쫙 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창문을 통해서 빛이 쫙 들어와요, 방 안에. 그리고 그 땅바닥에 있던 바퀴벌레나 이 벌레 같은 어둠의 그런 존재들이 막 도망가서 숨어요. 어둠 속에 기생하던 벌레 같은 존재들이 막 도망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어둠이 가득 차, 가득했던 방에 빛이 들어오고, 이러한 역사가 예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각 공동체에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음으로 인하여 어두운 가정이 빛의 가정으로 변화되고 있으세요? 여러분이 직장에 가면 어두웠던 직장이 밝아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에게 소망을 주고 있습니까? 생명을 주고 있습니까? 자유함을 주고 있습니까? 거짓에서 정직으로, 불신에서 신뢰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변화시키는 이런 선한 영향력, 이런 권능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어져야 된다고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행전은요, 증인행전이다. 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제 각 처소에 나가서 증인이 되어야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지명이 세 부류로 나와요. 일 장에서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증인의 역할을 감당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와요. 팔 장에서 십이 장에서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 마지막으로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은 땅 끝까지. 이 땅 끝이라는 것은 로마 제국을 말해요. 로마 제국 안에 증인의 역할을 했던 이야기들이 쭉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는 모습이 사도행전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요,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까지 있는데요. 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여기서 가르치더라라가요, 가르쳤습니다라는 과거형이 아니라 가르치고 있습니다라는 진행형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라고 삼십일 절에 뭔가 마침표가 찍혀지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다음에 몇 장이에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이잖아요. 목사님, 이십구 장이 어디 있습니까? 삼십일 절 뒤에 있잖아요. 저는 보이는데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그럼 누가 쓰는 거예요? 하늘향기 교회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향기교회 행전을 예수님께서는 써 내려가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성전행전, 권능행전, 증인행전이 계속되어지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성령의 권능으로 행합시다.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 예수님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합시다. 그로 인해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써지도록 우리 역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